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메타버스의 새로운 세계 제프월드의 오픈 베타 테스트 오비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제프월드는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한 혁신적인 메타버스 플랫폼입니다. 여기서는 사용자가 자신만의 공간과 아바타를 꾸미고 다양한 커뮤니티 활동을 하며 JEFF 토큰으로 보상을 받을 수 있어요. 씨유, 이디야, 도미노피자 같은 대형 기업들과의 파트너십을 통해 현실과 가상 세계의 경계를 허물고 있죠. 사용자는 가상 공간에서 실제 브랜드의 상품을 구매하거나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어요. 메타버스란 가상 우주를 의미하는데 현실 세계와 같은 사회적, 경제적 활동이 가능한 디지털 기반의 확장된 세계예요. 제프월드는 이러한 메타버스의 개념을 잘 반영한 예시로 사용자는 자신만의 공간을 꾸미고 아바타를 통해 다양한 사회적, 경제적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제프월드의 특징 중 하나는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한다는 점이에요. 사용자의 콘텐츠 생성과 활동이 실질적인 가치를 갖게 되며 보상 시스템과 긴밀하게 연결됩니다. 또한 제프월드는 사용자 참여형 경제 모델을 제공해 사용자들이 마이룸을 꾸미거나 아바타를 통해 다양한 커뮤니티 활동에 참여할 수 있어요. NFT 즉 non-fungible 토큰은 제프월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사용자는 자신만의 land와 아바타인 악동을 엔에프티로 소유할 수 있으며 이는 사용자들에게 실질적인 자산 가치를 제공해요. 제프월드의 오비티는 사용자들이 다양한 기능과 콘텐츠를 체험하고 피드백을 제공하는 중요한 기회였어요. 사용자들은 마이룸을 꾸미고 아바타를 통해 다양한 활동을 해보면서 제프월드의 경험을 실제로 느낄 수 있었죠. 메타버스와 경제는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어요. 제프월드는 사용자들에게 새로운 경제활동의 형태를 경험하게 하며 이는 앞으로의 경제 및 사회 구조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프월드 오비티와 관련된 자주 묻는 질문들을 살펴봤는데요. 여러분의 메타버스 경험이 더 풍부해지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더 많은 정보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메타버스의 새로운 세계 제프월드에서 만나요.